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터디 카페를 창업하실 때 많은 분들이 인테리어 비용에 관심을 많이 기울이십니다. 그런데 창업 인테리어라는 거는 직기비품을 일체 포함하는 겁니다. 아파트 인테리어의 경우에 인테리어 업체에서 뭐 냉장고라든가 에어컨이라든가 세탁기라든가 테레비라든가 이런 거를 구매해 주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런데 창업 인테리어는 사실은 직기비품을 다 포함하는 공사이기 때문에 순수 인테리어 비용은 한 평당 140만 원 밖에 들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직기비품 비용이죠. 아파트하고 비교하니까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런데 그 비용을 갖다가 되게 굉장히 싸게 부르는 업체들이 있고, 그런 업체는 추가 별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추가 별도를 꼼꼼하게 다 계산을 해 보셔야 됩니다. 오히려 양심적인 업체가 추가 별도까지 다 포함해서 얼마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바가지 업체인 줄 알아요. 되게 비싸게 받는다고 생각하고, 예를 들어서 220만 원입니다 그러면 엄청 싸게, 평당 220만 원입니다 그러면 엄청 싸게 해주는 업체, 양심적인 업체, 착한 업체 이렇게 돼요. 근데 그런 게 우리가 부동산 허위 매물이라든가 중고차 허위 매물 이런 거 항상 뉴스에 나오죠. 굉장히 싸게 가격 부른 다음에 막상 찾아가면 아, 그 물건은 벌써 나갔고 뭐 이러면서 바가지 씌워버리는 거, 다른 물건 제시하면서 이제 바가지 씌우는 거, 그런 거 뉴스에 나오고 그러죠. 인테리어 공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이 업계에 핸드폰 업자, 본사도 없는 사무실도 없는 핸드폰 업자가 굉장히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본사 사무실을 방문을 제가 권해드리는 건데 그건 다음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싸게 불러요. 평당 200만 원입니다. 평당 220만 원입니다. 그러고 나서 나중에 보면 간판 별도, 에어컨 배관 별도, 뭐 별도, 뭐 별도, 뭐 별도 해서 별도가 한 열 몇 개가 돼요. 계약서 도장 찍고 나서 공사 시작하면서 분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런데 공사는요, 하다가 중단해도 공사업체가 책임을 지지 않아요. 왜? 손해배상은 우리나라 법이 그렇습니다. 손해배상은 개업 후 영업을 못했을 때부터 손해배상이 정산이 됩니다. 따라서 공사가 중단되면은 창업 예정자는 계속 월세가 나가고 관리비가 나가는데 전혀 업체는 손해배상 할 게 없어요. 법적으로. 아직 영업이 개시 안 됐기 때문에. 자, 이 허점을 노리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인테리어 업자가 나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나쁩니다. 하지만 꼭 그런 업체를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꼭 그런 업체를 찾습니다. 그리고 착한 업소를 만났다, 양심적인 업소를 만났다. 아, 업소가 아니라 업체. 예. 양심적인 인테리어 업자를 만났다.
저희 같이 그냥 처음부터 모든 거 포함해서 가격을 부르면 이건 바가지 씌우는 업체예요. 그냥 어리석은 겁니다. 누가 더 나쁜 겁니까? 대개 공사하다 분쟁이 일어나서 시비 붙고 그러는 현장 보면요, 업체하고 창업 예정자 똑같습니다. 둘 다 욕심이에요. 업체는 일단 싸게 불러서 창업 예정자 <laughs> 낚으려고 그러고요. 창업 예정자는 가격 단가 후려쳐가지고 그런 데만 또 골라서 찾아다녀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공사를 하시기 전에 추가 별도 꼼꼼하게 진짜 뭐가 추가되는지, 그래서 정말 토탈 공사비가 얼마인지. 근데 계속 말을 돌리는 업체가 있어요. 그거 해봐야 합니다. 그때 견적 뽑아봐야죠. 계약도 안 하고 지금부터 저희한테 그 많은 견적을 어떻게 다 뽑으라는 겁니까? 이런 소리 하면 일단 피해야 됩니다. 암만 싸게 불러도. 적어도 전문 업체라면요, 토탈 얼마가 나오는지 모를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싸게 부른다고 덜컥 계약하지 마시고요. 그랬다가 끌려가기 시작하면 끝이 없습니다. 모든 공사, 극단적으로 말해서 건물이 무너지기 전에는 추가 요소가 없도록 꼼꼼하게 살피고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창업에서 여러분들이 불량업체에 당하지 않는 비결이자 지름길입니다. 오늘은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